안녕하세요, 랙스토어 김캐리어입니다. 오늘은 현대 전기 차량이죠. 아이오닉 파이브 지붕 위에다가 어, 자, 툴레에서 나오는 가로바, 윙바 에보, 그리고 에보 클램프라는 풋을 이용해서 어, 문틀에다가 장착을 했어요. 지금 아이오닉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지붕에 기본적으로 루프 레일이라든가 픽스 포인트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 여기 문틀에다가 이 키트를 이용해서 바로 고정을 한 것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어, 클램프 방식, 클램프 방식이라고 하는데 어, 클램프 방식을 이용해서 앞뒤에 가로바를 고정을 했고요. 어, 가로바 컬러는 은색이랑 블랙이 나오는데 기본적으로 가로바는 블랙으로 차량이랑 동일하게 색상을 맞췄고요. 어, 자전거 캐리어는 은색으로 어, 세 대를 고정을 했습니다. 어, 참고로 가로바도 마찬가지고 이 자전거 캐리어도 마찬가지예요. 어, 둘 다 색상에 따라서 검은색이 분체 도장에 한 번 더 도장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 금액이 좀 더 비싸요. 그래서 어, 그 점을 어, 참고를 해 주시고요. 어, 기본적으로 자전거 캐리어 오구팔 프로라이드를 장착을 했는데 지금 이 캐리어 같은 경우에는 어, 자전거의 프레임을 어, 먼저 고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앞뒤 바퀴를 스트랩으로 고정하는 형태예요. 한번 자전거 한번 바로 한번 올려 볼게요. 자, 먼저 자전거 캐리어의 이 프레임, 요거 프레임을 고정하는 부분을 자, 위로 사십오 도 각도로 위로 올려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앞뒤 스트랩 풀러서 안에다 이렇게 넣어 주시면은 자전거 올리시기가 아주 편하죠. 자, 이 상태에서 자전거를 들어 올릴 건데, 자, 여기 자전거 높이 들어 가지고 가볍게 받침대에다 먼저 바퀴를 올려 주시고요. 여기 프레임 있죠? 프레임을 어, 이 사이에다가 넣어서 앞으로 완전히 견착을 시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하단부에 있는 다이얼을 어, 끝까지 돌려주시면 되는데, 자, 이, 제 거는 지금 카본 프레임이거든요. 자, 끝까지 돌려도 어, 문제없이 아주 잘 고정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렇지만 항상 말씀드리지만 카본 중에서도 굉장히 가볍게 만드는 카본이 있어요. 어, 그런 자전거들은 끝까지 조이게 되면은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어, 꼭 참고를 해서 어, 여기 고무 패턴이 살짝 눌리는 느낌만 날 때까지만 고정해 주시는 것도 방법이라고 어, 참고를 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기 잠금 장치를 이용해서 바로 잠금 장치 어, 해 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앞뒤 바퀴 이제 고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가운데 받침대에 눈금이 있어요. 어, 이 눈금이 이 스포크 가운데를 향하게 해서 자, 요걸 바로 고정을 해 주시는데, 여기 rim protector가 이 림 바로 위로 올라간 형, 형태에서 여기서 이렇게 고정을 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뒤에도 마찬가지죠. 자, 뒤에도 이 눈금, 이 스포크 사이에 오게끔 만들어 주시고요. 어, 그 다음에 자, 이렇게 고정해서 버클, 어, 펌핑 라쳇이라고 하는데 요걸 이용해서 단단하게 또 고정할 수 있죠. 너무 세게 안 하셔도 돼요. 어, 그래서 오구팔 프로라이드는 이 스트랩 보시면은 대각선으로 이렇게 향하게 되어 있어요. 대각선으로 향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예전, 예전같이 오구일 같이 대각선이 아니었다면은 이 스트랩이 이렇게 쭉 감기면서 이 가로바나 어, 이 뭉치에 간섭이 돼서 좀 불편할 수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개선하기 위해서 어, 대각선으로 어, 만들어 줬고요. 그리고 여기 기본적으로 이 다이얼, 다이얼 아까 보신 것 같이 어, 이렇게 토크 기능, 어, 토크 어느 정도의 힘이 들어가면은 그 이상 어, 힘이 더 가해지지 않도록 이렇게 힘이 넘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헛돌게 되는 거죠. 어, 그런 상태로 만들어 줄 수 있고요. 또 자, 풀을 때는 이 하단부에 버튼이 있는데 이 하단부 버튼만 살짝 눌러 주시면은 여기가 가볍게 풀리죠. 고정하고 풀고. 근데 이 다이얼이나 이 푸는 버튼이 어, 전체적으로 이 가로바 바로 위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또 사용하실 수 있다. 네, 그런 것들을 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자전거를 완전히 거치를 해 봤는데요. 지금 은색 오구팔 프로라이드 지금 총 세 대가 장착이 되어 있죠. 지그재그 형태로 장착이 되어 있는데, 참고로 자, 이렇게 가로바가 옆으로 튀어나와 있는 윙바 에보 형태, 어, 이 위에는 최대 자전거를 다섯 대까지도 실을 수 있어요. 근데 일반적인 가로바 길이로는 어, 최대 네 대, 어, 네 대를 보시면 되고요. 어, 다섯 대를 하려면은 너무 길어지니까 또 불편할 수 있죠. 그래서 최대 네 대까지 장착할 수 있고, 지금 현재는 세 대를 장착해서 지그재그 형태로 어, 설치를 해 놨습니다. 자, 이상 현대 전기 차량이죠. 아이오닉 파이브 차량의 툴레 가로바와 툴레 자전거 캐리어 오구팔 프로라이드를 소개해 드렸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